TV리포트, 카리포트, 임재범 기자 이 톤, 이천이백구십 킬로그램을 훌쩍 넘기는 무게의 웬만한 승합차보다도 큰 덩치. 도로 위 시선을 흡수하는 능력을 가진 신형 레인지로버 스포츠 삼. 영 에스디브이육 에이치에스이 다이내믹 모델이 이번 시승의 주인공이다. 에이치티티피 유 투 비육퍼 파즈 시승 영상 클릭. 각지고 우람한 이 차는 한마디로 남성미가 넘치는 차다. 하지만 레인지로버 운전석엔 남자보다 여성이 운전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게 되고 여성들의 드림카로 더욱 유명하다. 최근 몇 년간 연예 탐사 전문 매체인 디스패치를 통해 유명 연예인이 레인지로버에서 타고 내리는 장면이 이슈화됨과 동시에 더욱 유명세를 타고 있기도 하다. 여성들에게 레인지로버의 호응도는 남성적인 듬직함이 있어서가 아닐까 싶다. 지난해 초 뉴 레인지로버의 국내 출시에 이어 시월 십팔일 십 년 만에 사 세대로 진화한 뉴 레인지로버 스포츠 모델의 핵심은 경량화에 있다. 레인지로버 모델과 비교해 전체 부품 중 칠십오 퍼센트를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위해 개발하고 다이내믹 섀시 기술을 적용한 초경량 서스펜션 설계, 백 퍼센트 알루미늄 모노코크 바디를 사용해 이전 모델보다 무게를 약 사백이십 킬로그램을 줄인 데 있다. 이로 인해 현재까지 출시된 랜드로버 모델을 통틀어 가장 빠르고 민첩한 주행 성능을 갖춘 것이 이 차의 자랑거리다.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이전 모델보다 길어지고 넓어진 데다 낮아져 보다 안정된 자세를 갖췄다. 육십이 밀리미터 길어진 사천팔백오십 밀리미터 전장, 오십오 밀리미터 넓어진 일.
구백팔십오 밀리미터 전폭, 사 밀리미터 낮아진 천칠백팔십 전고. 여기에 전후방 overhang은 짧아져 휠 베이스, 백칠십팔 밀리미터 늘어난 이천구백이십오 밀리미터 축거는 늘어나고 실내 공간은 더욱 넓고 편안해졌다. 이보크를 시작으로 랜드로버만의 디엔에이를 더욱 스포티하게 보여주는 디자인 철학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다. 직선의 박스 형태를 고집했던 얼굴, 그릴과 전조 등을 뒤로 기울임과 동시에 라인을 살려 날렵해졌음을 강조하고 있다. 야간에는 외부 엘이디 발광 디자인으로 심플함을 강조한다. 전조등과 브레이크 등이 스포티해졌다. 스마트키와 버튼 시동은 자동차 옵션의 기본이 되어버렸다. 실내에선 가솔린 엔진인지 디젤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조용하다. 퇴근 시간에 맞춰 정체된 차량들 사이에 끼어 출발 신호를 기다렸다. 부드럽게 엔진이 멈추고 순간 적막이 흐른다. 외부의 시끄러운 소음도 이중접합 유리를 사이에 두고 철저하게 차단시키고 있었다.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는 순간 삼. 영 미터의 여섯 개의 피스톤, B형 육 기통, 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트윈터보 디젤 심장을 품은 에스디브이육 엔진은 사 알피엠에서 이백구십이 마력의 최고 출력과 이 알피엠에서 육십일.
이 킬로그램의 최대 토크를 뿜어내 길이 아닌 언덕도 박차고 올라선다. 큰 덩치에 놀라고 기대 이상의 발진감에 놀라울 뿐이다. All-road에서는 칠 이 초면 시속 백 킬로미터를 통과해버린다. 기존 육 단에서 여덟 단계로 세분화시킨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영 초 내에 기어를 옮겨다닌다. 인테리어에서 가장 큰 변화는 변속기 방식이다. 기어봉을 아래 위로 움직이는 일반적인 방식에서 스틱 형태의 Command Shift E, Command Shift로 변경됐다. 랜드로버 뉴 레인지로버 스포츠 실내 인테리어. 민첩하고 역동적인 몸놀림이다. 두툼한 토크 수치 부끄럽지 않을 만큼 강인한 힘이 네 바퀴를 통해 전해져 온다. 오프로드를 질주할 수 있을 높고 큰 차체에도 롤링을 억제하는 첨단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다.
이유는 레인지로버 스포츠에 적용된 첨단 장치 Adaptive Dynamics System, Adaptive Dynamics System, 이 차체 움직임을 최적의 조건으로 조정하고 있기 때문이다. 서스펜션과 차체의 움직임을 초당 오백 회, 스티어링 각도를 초당 백 회씩 측정해 댐핑 압력을 실시간으로 최적화한다. 어떠한 on-road 상황에서도 날카롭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잃지 않는다는 얘기다. 한마디로 멋진 차다. 타코미터, 알피엠와 속도계는 전면 엘시디 계기판을 통해 그래픽으로 보여준다. 스티어링의 둘레는 줄어 핸들링이 편한 데다 그립감은 두툼해졌다. 버킷에 버금가는 시트는 옥스포드 가죽을 둘러 부들부들한 질감으로 허리를 편안하게 잡아준다. 시승한 차량은 뉴 레인지로버 스포츠 에스디브이 육십삼 영 에이치에스 일억 천육백팔십만 원와 삼. 영 에스디브이 육 오토바이오그래피 다이내믹 일억 삼천육백구십만 원, 모델 사이 다이내믹 사양으로 일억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국내에 판매되는 럭셔리 대형 에스유브이다. 비싼 값어치는 한다. 길이 아닌 길에서도 스스로 지키고 제어할 줄 아는 멋진 괴물이다. 실제 이 차를 소유한 사람이 없던 길을 만들어가며 오프로드다운 오프로드를 달릴 수 있을까 싶다. 온갖 전자장치들이 오프로드를 거침없이 질주할 수 있게 돕는다.
최대 백삼십오 밀리미터까지 차체를 높일 수 있는 사코너 에어 서스펜션을 비롯해 랜드로버 특허 기술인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Terrain Response의 지형 돌파를 돕는다. 다섯 가지 지형 주행 모드, 일반, 잔디 자갈눈, 진흙 및 요철, 모래, 돌길 등으로 다이얼을 돌려가며 지형 조건을 선택할 수 있다. 아쉽게도 목적지에 도착해 아쉬운 점이 보였다. 차량 둘레를 비춰주는 다섯 개의 카메라 화질과 영상 속도는 개선이 필요했다. 임재범 기자 해피에이비 TV리포트. 코. 키아.